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신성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할 찬송 사백구십이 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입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이 절. 눈물 골짜기 더듬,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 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삼 절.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길은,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사 절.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이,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활노래입니다. 활노래. 그 우리나라 역사는 설화가 많습니다. 전해져 오는 전설이 참 많지요. 특별히 백제의 마지막 왕 삼십 대 왕인 무왕에 얽힌 설화가 있습니다. 무왕이 왕이 되기 전에 예, 가난한 서민의 아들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가 말을 캐서 내다 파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말을 파는 아이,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서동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마서자의 아이동자죠. 말을 파는 아이. 그런데 이 서동에게 소문이 들렸습니다. 신라의 진평왕의 셋째 딸이 그렇게 예쁘다는 소문을 듣고 이 서동에게는 반드시 이 진평왕의 사위가 되고 그 셋째 딸의 남편이 되겠다. 그 셋째 딸과 결혼하겠다는 그 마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신라에 넘어가서 아이들에게 돈 받지 않고 말을 무료로 다 나눠주면서 노래를 가르쳤어요. 노래. 그 노래는 뭡니까? 공주님은 남몰래 결혼해서 밤마다 서동을 만난대요. 그런 노래였습니다. 밤마다 서동을 만난다. 이 진평왕의 귀에까지 그 소문이 들렸습니다. 진평이 화, 진평왕이 화가 나서 이 선화공주를 궁에서 내쫓았어요. 궁에서 내쫓으니까 그래도 어머니인 이 선화공주의 어머니가 사랑하는 딸이 궁에서 나가는 그 안쓰러움을 못 이겨서 황금 덩어리를 줬습니다. 황금 덩어리를 줬는데 이제 선화공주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서동이 선화공주 앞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공주에게 용서를 빌고 자기에게 결혼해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이 간곡히 부탁을 하자 선화공주도 이 정도의 열정과 용기가 지혜가 있는 사람이면 되겠다 싶어서 승낙을 하고 결혼을 합니다. 예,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주신 그 황금 덩어리를 서동에게 주면서 이제 많은 그만 캐고 이것으로 땅 사고 논 사고 밭 사고 해서 농사를 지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금덩어리를 보던 서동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이런 금덩어리는 이런 돌은 내가 말을 캐던 그 산에 아주 산처럼 모아놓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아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화공주도 서동과 함께 그 금오산에 가봤어요. 갔더니 거기에 정말 금덩어리들을 많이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선화공주가 너무 기뻐서 서동왕, 서동에게 이 금을 신라의 궁궐로 가져가면 왕의 사위로 인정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동도 그 말에 동의를 하고 금덩어리들을 가득 싣고 신라 진평왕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사위로 인정을 받고 그리고 이제 이 선화공주의 지혜와 덕에 힘입어서 백제로 온 서동이 왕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노래 가락에는 여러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희노애락이 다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기쁨도 있고 사랑도 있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어요.
예, 송대관의 가, 그 노래 중에 왜 쨍하고 해뜰 날 돌아왔단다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 인생이 완전히 좌절되어 있던 끝난 사람이 쨍하고 해뜰 날, 그렇게 노래하니까 정말 그렇게 쨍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요도 참 그런 게 이별을 노래하는 사람은 끝내 이별로 가고 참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찬송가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오늘 특별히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홍해를 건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를 모세와 미리암이 지어서 백성들에게 부릅니다. 또 드보라, 여자사사 드보라도 전쟁에서 이기고 이 승전의 노래를 부릅니다. 시편은 그 많은 무수한 노래들로 엮여져 있는 그런 시, 노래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이 슬픔의 소식을 접했잖아요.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했다는 이 소식이 안타까운 소식을 가지고 예, 노래를 짓는 거예요. 노래. 조가. 예, 조가를 짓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사실 노래 성격은 조가지만 내용을 보면 굉장히 뭐 사울과 요나단을 추켜 세우고 용맹을 내세우는 그러한 노래. 그래서 다윗이 이름을 뭐라고 붙였습니까? 활노래라고 붙였어요. 활노래. 예, 활노래로 이름을 붙일 만큼 요나단의 활솜씨가 빼어났고 또 요나단이 죽기 전에 다윗에게 그 활을 또 선물하지 않았습니까? 요나단을 그리워하면서 활노래라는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 노래를 백성들에게 배우고 또 부르게 하고 하고 두 용사를 기억나게 해주려고 이 노래를 야사의 책에 기록하라까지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칠 절 한번 보실까요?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그랬습니다. 요나단을 조상하고. 다윗은 요나단만 조상해도 사실 무방합니다. 이제 자신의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다윗의 진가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요나단만 조상하는 게 아니라 사울까지 조상해요. 그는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치는 사람이 아니라 공인으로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팔 절도 한번 보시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다윗의 성숙한 부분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애도하는 노래를 유다 족속들에게 가르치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그 위대한 인물이나 사건을 기록, 기념해서 기록하는 야살의 책, 거기에 이 노래를 기록하고 사울의 용맹, 다윗의 용맹을 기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 이하는 본격적으로 다윗이 지은 활노래의 가사입니다. 십구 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업적과 영향력을 노래합니다. 영광이라는 표현, 용사라는 말에서 다윗이 생각하는 사울과 요나단의 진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의 위치는 절대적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 또 요나단은 자기에게 둘도 없는 생명 같은 친구. 그런데 그는 용사였어요. 의리의 사람이었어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귀한 사람의 죽음은 이스라엘 전체의 영광이 죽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다음 절에서 이렇게 노래를 적고 있습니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두 용사의 죽음을 알면 적들이 개가를 부르게 될 것이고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치욕이에요. 멸시요. 모욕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윗은 모든 일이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울타리 안에서만 계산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만 계산되는 사람이 다윗이 다윗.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자신의 권력 쟁취의 기회로 삼지 않고 사울을 이스라엘 탁월한 지도자로 인정하고 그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고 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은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귀히 여기는 사람, 그가 다윗이에요. 활노래로 사울 그리고 요나단을 그리워하고 애도하는 다윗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나에게 해를 끼쳤던 사람, 그 누군가의 실패, 그런 걸 보게 되면, 그런 걸 경험하면 권선징악, 또 뭐 사필귀정 이런 식으로 그냥 치부하고 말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의 실패와 그들의 아픔을 안타까워할 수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한 사람. 우리에게 주신 활노래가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죽으심을 통해서 부를 수 있는 찬송가가 활노래예요. 성도의 활노래. 예수님의 십자가는 죽음으로 끝난 십자가가 아니요, 실패로 끝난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십자가의 찬송을 부를 때 그래서 승리를 바라보고 확신하고 믿음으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찬송가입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찬송가를 마음껏 사모하십시오. 마음껏 부르십시오. 마음껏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찬송가를 통해서 주시는 위력, 힘, 치유 경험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 활노래로 조가를 불렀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안타까워했던 다윗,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이 다윗처럼 성숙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의 안 되는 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남들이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할 수 있고 남들이 울 때 함께 울 수 있는 예수님의 심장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성령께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영광 받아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마음껏 찬송하십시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